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나님의 일은 혼자 감당해서도 안 되고 혼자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. 바울은 이것을 잘 알기 때문에 모든 일을 독단적으로 처리하지 않고 또 동역자들과 함께 했습니다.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요, 그들을 세운 기준인데요. 부담스럽고 위험했던 일이지만 자발적으로 나선 디도, 그리고 모든 교회가 신뢰하는 검증된 두 사람이 세워진 것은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일꾼은 인간적인 능력보다도 거룩한 일에 걸맞는 태도와 영적인 상태가 무엇보다 더 중요함을 우리들에게 시사해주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일은요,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. 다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해내는 과정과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주목하십니다. 비록 혼자 하는 것이 더 편하고 때론 더 빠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서로를 세워주고 채워주며 서로 협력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함께 이루며 살아가기를 오늘도 소망하고 계십니다. 오늘 하루 결과보다 그 과정에 주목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와 공동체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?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기꺼이 헌신할 줄 아는 사람, 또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사람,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굳세게 그 사명을 감당할 줄 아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